요한계시록 제팔 장입니다. 팔 장은 반시 동안쯤 고요한 하늘, 일곱 나팔의 징조 중에 첫째 나팔부터 넷째 나팔이 계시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 일 절부터 이 절 본문 말씀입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시 동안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시위한 일곱 천사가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요한계시록은 일곱 인으로 인봉된 하나님의 깊은 비밀입니다. 그 중에서 팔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장 오 절까지 말씀은 마지막 일곱째 인이 떼어지는 전 과정입니다. 일곱째 인이 떼어짐으로 요한계시록의 예언은 다 성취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 나팔을 불게 될 때에 하나님의 비밀이 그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이루리라. 하늘이 반시 동안쯤 고요한 것은 일곱 나팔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예비하는 동안입니다. 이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는 지금 일곱 천사가 시위하고 있었습니다. 이 순간은 마치 폭풍, 폭풍 전야의 고요함과 같습니다. 일곱 천사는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천사들입니다. 일곱 나팔은 시대의 징조를 알리는 천사의 외침입니다. 천사들이 나팔을 불 때마다 이 땅의 실상들이 확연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세속한 교훈들의 거짓됨이 벌거벗은 것 같이 세상에 드러나는 날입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 사 절 본문 말씀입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들과 합하여 보좌 앞 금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순교자들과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는 마침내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아름다운 향내로 받으신 것입니다. 억울하게 죽임당한 영혼들을 신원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수가 차기까지 잠시 동안 기다리라고 말씀하셨던 그 수가 차게 된 것입니다.
요엘서 삼 장입니다. 내가 전에는 그들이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나 여호와가 시온에 거함이니라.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십 절입니다. 하늘과 성도들과 선지자들과 그를 인하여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신원하시는 심판을 그에게 하셨음이라. 요한계시록 팔 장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단 위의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뇌성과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 나팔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예비하더라. 천사가 가지고 있는 금향로는 성도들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진리가 아닌 세속한 교훈을 따르는 자들은 땅에 있는 자들입니다. 순교자들의 영혼을 신원하시는 심판의 불이 그들 땅에 있는 자들에게 쏟아집니다. 피 흘린 성읍, 즉 하나님을 떠난 패역한 백성들에게 쏟으시는 심판의 불입니다. 에스겔서 이십이 장 십팔 절입니다. 은이 풀물, 풀무 가운데서 녹는 것 같이 너희가 그 가운데서 녹아, 녹으리니 나 여호와가 분노를 너희 위에 쏟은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늘을 진동시키며 뇌성과 번개를 일으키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세속한 땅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은 땅에 거하는 자들입니다. 진리를 대적하는 땅에 있는 자들에게 임한 하나님의 진노의 큰 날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십오 절입니다. 그 살을 날려 저희를 흩으시며 많은 번개로 파하셨도다. 그렇습니다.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다윗의 간구를 하나님께서는 들으셨습니다. 그 원수들을 화살을 쏘아 흩으시고 번개를 번쩍이셔서 혼란에 빠뜨리셨습니다. 일곱 나팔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예비하더라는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제 일곱 천사가 부는 나팔 소리가 온 하늘과 땅에 울려 퍼지는 순간입니다. 시대의 징조를 알리는 천사의 외침이요, 잠자는 영혼을 깨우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이 나팔 소리는 필연적으로 뇌성과 번개와 지진을 동반합니다. 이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떠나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감격의 순간입니다. 크게 외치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날려 내 백성에게 그 허물을, 야곱 집에 그 죄를 고하라. 이사야서 오십팔 장 일 절입니다.